아우, 어머, 저기 봐.
자, 상당히 화려한 의상을 뽐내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나오는 데만 한참 걸리는 대식구입니다.
뭔가 쑥스러운 사람도 있다.
심지어 이분들 모두가 예선 라운드에서 전원 좋아요를 받은 예선 어벤져스라 불리는 팀입니다. 트롯 가수의 바른 예, 하지만 알면 알수록 허당 매력남 정다한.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6개의 좋아요.
꺾기는 근래에 참 보기 드물게 들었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대를 압도하는 독보적인 목소리 안소예. 6개의 좋아요가 켜졌습니다. 즉시 합격 축하드립니다.
국악 스타일로 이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느낌이 아주 괜찮았어요.
댄스, 가창 모두 완벽한 꽃미남 K트롯 아들돌 삼총사.
너를 안고 내가 돌아간다. 황진이 황진이 황진이.
자, 6분 전원이 좋아요를 누르면서 즉시 합격.
삼총사 이름으로 트리오로 활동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돌쇠야!
예, 마님 사총사예요.
예, 마님과 사총사 팀입니다. 자, 오늘 혹시 뭐 컨셉이 따로 있을까요?
오늘의 컨셉은 일단은 저희 소혜와 다한이의 케미, 예, 뭔가 러브라인 스토리, 요게 예, 저희의 컨셉입니다.
예, 두 분이 이렇게 커플이면 나머지 세 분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변사입니까?
저희는 노래 제목에 맞게 이제 서브를 해줄 수 있는 잡초의 역할을 선택을 했습니다.
예. 네. 아.
잡초 역할 좋다.
태진아 위원장님 어떻게 이 구성 괜찮은 것 같습니까?
아, 지금까지 보여준 구성 중에 가장 그 갖춘 것 같아요.
예.
정통 트롯이 있고 거기에 또 국악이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삼총사 <laughs> 좋아요. 아주. 제가 볼 때는 본인들이 잡초를 한다고 그러는가, 제가 볼 때는 뭐 안무를 담당하지 않았나. 그리고 잠깐의 약간의 갑작스러운 코러스 정도 그럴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한번 봐야 알겠지.
봐야 돼요.
예.
팀 기대가 돼요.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 세 남자들 예사롭지 않은 남자들이에요.
맞아, 맞아.
네.
네, 오늘 저희는 잡초라는 노래를 준비를 했는데요. 잡초를 연상하게 하는 풀과 바람 이런 것들을 연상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안무가 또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 부분을 포인트로 감상해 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습니다.
되게 좀 부담감이 컸어요. 왜냐하면 제가 각목이에요, 몸이. 그래가지고 되게 조금 곤욕스럽겠다라는 생각이 많아가지고 아, 이거 방송에 나가도 될까 싶을 정도로 춤을 잘 못 추니까.
되게 뭘 많이 짜셨는데 좀 일그덕거리는 게 많이 보였거든요.
정다한 할 수 있어요. 할 거예요. 해야 되는데. <laughs>
너무 착해요. 처음에는 되게 좀 까칠하게 봤거든요. 챙겨주기도 많이 챙겨주고 있고요. 서로 지금 좀 많이 친해졌어요.
오빠, 마지막이겠지만 우리 사적에서 한번 봐요.
소혜야, 다음 생을 기약하자.
저희는 신나게 무대에서 놀다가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마님과 사총사
화이팅!
야, 이거 감이 안 오는데?
잡초가 아닐 것 같은데. 난이 될 수도 있는데.
뭐 하나 터지겠는데?
어떻게 중종을 어떻게 뽑아낼까?
근데 너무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얘네들 어떻게 융화가 되는지 그게 또 걱정이네.
걱정이 되겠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뭐?
이름 모를 잡초.
먼저 치고 나온다고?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오, 잘한다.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언니를 느껴 지금 소름이 끼쳤어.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아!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야, 역시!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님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아, 잘한다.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들려온다 장자라 장짱짱 당신의 그 노랫소리. 오늘 밤도 장자라 장짱짱 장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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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짱 장자라 장짱짱.